자, 오늘은 호주에 있는 서커스. 야, 예전에 동춘 서커스 가보고 이게 얼마만이냐. 서커스가 돌아다니면서 하는데 동춘 서커스처럼 돌아다니면서 해요. 여기를 오늘 왔습니다. 뭐 생일 파티 한다고 그래서 왔어요. 한번 보고 한번 들어가 보고 중간 뭐 동영상 붙여서 올릴지 따로 올릴지 모르겠는데 붙여서 올리기 귀찮으니까 게임, 아, 오락 같은 것도 야바이 같은 것도 있고 그렇겠네. 아, 이런 거 같이 다니는구나 이렇게.
Be careful. Finish? Are you finish? Hold on.
이게 한 번 하는데 5불이네.
몇 개 했어? 태호야, 썸 해봐. 덧셈 해봐.
몇인데?
얘 많아. 3, 4, 10, 12, 15.
10.
15.
13이지 뭐 15이야? 덧셈도 아주 잘하시는 아로니의 어머니. 뭐 입을 막 이러고 있어.
기다려.
이 나름 사파리 Zoo Adventure라고 이렇게 로봇 같은 걸 만들어 놨어요. 아, 이거 어지러우려나? 짐벌을 썼어야 되나? 아, 여기 뭐 이렇게 그림 그리는 것도 있네. 그림 그리기도 있고. 동물원이라고 해서 난 실제 동물이 있는 줄 알았더니 그냥 이런 거였네. 야, 그래도 이런 거 들고 돌아다니려면 참 힘들겠다. 야, 이거 다 로봇이야. 이 말은, 말도 움직여. 야, 밑에는 물론 이렇게 바퀴가 달려있지만. 와, 이거 사자, 암사자가 너 왜 이렇게 생겼어? 왜 이래, 너 눈. 눈도 깜빡이어. 좌우로도 움직이고. 야, 이거 나름 신경 많이 썼는데? 눈동자 움직이고, 깜빡이고, 눈동자 움직이고. 이야, 동공까지 움직여. 나름 신경 썼네. 야, 코뿔소도 움직여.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야, 이건 왕잠자리다. 이게 다네. 우리 자, 지금 동물원 다 봤습니다. 주 어드벤처에서 사진도 찍는 거야. 사진 촬영 포토존. 자, 들어왔는데 자리가 이렇습니다. 몇 석이야 이러면 한 500석? 500석 되려나? 500석이 넘나? 이런 거 잘 세지 못하겠나? 자, 어떤지 한번 보죠. 지금 인터미션 시간인데요. 나름 뭐 인터미션도 있어요. 그리고 비디오 촬영은 금지되어 있네요. 당연히. 저건 오토바이 타는 것 같은데? 이렇게 서커스 끝나고 나면 사진도 찍고, 응? 안에서는 사진 못 찍게 하고. 근데 신기한 점이 뭐 생일 케이크는 뭐 끈다고 하고, 근데 신기한 점이 남자 셋 여자 셋이 다예요. 대단해. 사회자 한 명 빼고 남자 셋 여자 셋이 다른 서커스를 다 해. 이건 뭐야 이놈이. 훌륭하다. 아루나, 얘 여기 가서 사진 찍어보라. 같이 둘이서만. 응? 자, 이제 생일이라고 이렇게도 해주고. 근데 왜 쟤네 항상 저기 옆에 가 있어?
그러니까.
항상 옆에 가 있어. They are offering very pretty good service. I didn't know that they will take a photo together even with the cake.
Yeah, good point. Happy birthday, dear Dave. Happy birthday to you. Hey, hip hip, hooray, hip hip, hooray. Cut this. All right, I'll help.